네, 오늘은 nikon 신형 lens AF-P DX crop body용 신형 lens입니다. 1020 lens이고요. 조리개 값은 4.5에서 5.6인 가변 조리개 lens입니다. 1020이면 crop body에서 광각 쪽 줌 lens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full frame 환산으로 보면 1.5배니까 15에 30mm, 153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10mm 정도, crop body 10mm 정도면 대단히 대단히 시원하게 벌어집니다. 대단히 시원하게 벌어집니다. 자, 간단하게 소견 한번 볼까요? 보시면 맨 위에 안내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lens 파우치가 있고, 다음 그 아래 보증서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사용설명서가 있네요. 이 AFP lens는 기존의 G lens들, 일반적인 그동안 쓰셨던 G 계열 lens들하고 다르게 측면에 이따 꺼내서 보시면 알겠지만 측면에 초점을 맞추는 스위치나 AF, MF 스위치나 그 다음에 손떨림 보정 방지 기능에 대한 스위치가 옆에 없습니다. 카메라 자체에서 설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 AFP lens는 다른 기존에 있던 lens라고 설계 방식이 다른 게 뭐냐면 초점을 잡을 때 stepping 모터라는 거를 사용해서 초점을 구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큰 장점은 기존 lens의 단점이었던 초점을 잡을 때 구동소음이 그대로 들어간다는 거죠. 물론 일반적으로 촬영하실 때는 괜찮은데요. 동영상을 찍을 때 그 구동소음이 영상 안에 들어가면 영 형편이 없는 영상이 됩니다. 자, 일단 지금 보시는 게 lens이고요. 네, lens이고 크기 상당히 아담합니다. 보통 D3000 계열과 D5000 계열의 서로 크기의 비례가 적당히 예쁘게 잘 맞는 정도의 크기로 보여집니다. 네, lens를 좀 크게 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1020 lens이고요. Crop body 기준으로, 즉 DX 기준으로 1020이면 FX 기준으로 하시게 되면 1.5배니까 15mm에 30mm 정도가 되겠습니다. 일단 10mm 정도면 충분히, 즉 full frame 기준으로 15mm 정도면 충분히 시원하게 벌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0mm, DX lens 기준으로 20mm면 full frame 기준으로 30mm니까 거의 표준 영역대로 들어오죠. 광각에서 표준 영역대까지 두루두루 쓰실 수 있는 멋진 렌즈로 보여집니다. 20mm일 때 앞에 대물 lens 경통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고요. 10mm일 때 대물 lens 경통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도 보시면 접안 lens 부분이 줌의 이동에 따라서 접안 lens 또한 이동하는 설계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플라스틱입니다. 보통들 보셨던 황동 mount부가 아니라 이 접촉부가 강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단가, 제작 단가 때문에 그런 것이겠죠. 옆에 보시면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위에는 당연히 지금 entry급 렌즈이다 보니까 lens 거리개 창이 없습니다. 옆에는 초점을 자동으로 하거나 수동으로 하거나 AF, MF에 대한 스위치가 없고요. 그 다음에 VR 기능, 손떨림 방지 기능을 켜고 끄는 스위치도 없습니다. 이 MF, AF, VR on, off는 바디, 카메라 쪽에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형 카메라들 하고요. 신형 카메라도 하고 그 전에 출시되어 있던 일부 카메라에서는 펌웨어로 이 렌즈를 쓸 수 있게 허락되어 있는 일부 기종만 사용이 가능하니까 작가님들이 이전에 갖고 계셨던 카메라 바디에 이 렌즈가 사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검토해서 구입을 하셔야 될 겁니다. nikon D클럽 lens 소개 부분에 보시면 바로 1020 이 렌즈에 호환 가능한 바디들을 리스트를 쭉 적어놨으니까 거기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부분에 보시면, 앞에 부분에 여기 이렇게 초점 링도 별도로 달려 있습니다. 이 VR 기능, 즉 AF나 MF는 경우에 따라서는 사용하시는 작가님들이 활용하시는 방법에 따라서 큰 차이가 생기진 않겠지만 이 VR on off 기능은 어쨌든 켜야 될 때가 있고 꺼야 될 때가 있습니다. 삼각대에 올라왔을 때는 오히려 VR 기능, 손떨림 방지 기능이 켜지는 게 오히려 악영향을 끼친다라고 알고 계시죠? 네. 삼각대에 견고하게 고정이 되는데 안지가 부르르 떨리게 되면 사진의 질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삼각대 위에 올라갈 때는 VR 기능을 꺼야만 하기 때문에 바디에서 이 렌즈를 VR 기능을 on off 기능이 지원이 안 되면 사실은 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lens를 쓰실 때는 on, off, 즉 VR 기능을 켜고 끌 수 있는지 하고 AF를 바디에서 작동을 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셔야 됩니다. 고민하셔야 됩니다. 동영상을 촬영하시는 작가님들은 AFP lens는 상당히 매력적인 lens입니다. 초점을 잡을 때 구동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안에 stepping 모터라고 되어 있는 초점 구동 모터가 들어가 있는데요. 소리가 거의 없습니다. 아주 예민하신 분들도 귀를 기울이고 들으셔야 들릴 정도이기 때문에 초점 구동 소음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동영상을 촬영하실 때에도 촬영 결과물의 질을 높이는 그런 lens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개봉기와 더불어 이 AFP lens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